메이플 시작 전 티 엠 아이입니다. 이 영상은 칠월 이십칠일부터 팔월 사일까지 메이플을 녹화한 영상입니다. 이제부터 매일 접속해서 이벤트 코인작을 하기로 했습니다. 아니, 어떤 분이 친추를 걸어주셨네요. 친구가 한 명 추가되었습니다. 몬스터 컬렉션 와, 영원불 쩔어 Let's go. 바를 데가 없어서 탈벨에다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카오스링 돌려보겠습니다. 와, 에이치피 세 줄.
쉴드 칠십, 쉴드 칠십.
그리고 공격력도 플러스 오네요. 그냥 쓸까 고민을 하다가 luck이 너무 많이 깎여있고 아직 돌릴 수 있는 기간이 좀 남아서 조금 아쉽지만 돌리기로 했습니다. 아, 씨발 괜히 돌렸다. 선인 바위 수렴 해줍니다. 오늘은 백십 개 받았습니다. 개쩔죠. 손오공의 호두 두 알을 터트릴 정도의 전투력입니다. 경매장 정산해줍니다. 약 삼천육백만 원 벌었네요. 이 정도 돈이면 만수르가 당장 달려와서 제 발가락을 핥게 할 수 있을 돈임.
뭔 개소리야!
저는 경매장 팔 개 없으면 무조건 혼돈의 칼날을 사서 장인의 큐브를 만듭니다. 타임리스 문라이트도 쿨 타임 될 때마다 만듭니다. Additional이 안 떠도 처분 방법이 있으니 버리지 마세요. 장인의 큐브 천삼백삼십삼만 원 올려줍니다. 다음은 우르수 해줍니다.
멋져!
에스에스에스 제가 너무 완벽해서요. 보스를 돌아줍니다. 스택 궁금해하시는 분 있더라고요. 신불작 반년의 구퍼둘둘입니다. 아카에럼 꿀팁. 여기 구석탱이 마우스 갖다 대면 클릭해서 입장 가능함. 꼭 우리 집 방구석에 있는 멜로디온 같네요. 존나 쓸데없어. 와, 돔이 떴네요. 처음 봐. 대야 시도스가 떴네요. 돈도 안 되는 거.
이런 귀한 걸 왜 버려? 요플레 뚜껑 안 핥아먹을 자식이.
갈레온을 잡아줍니다.
강해졌군. 메이플 월드에서.
아씨발 억울해. 칼라 했단 말이야. 아 뭐야, 그런 거였어? 한 대 더 맞아. 그걸 왜 이제 해주는 거야? 내가 얼마나 에에에기 보고 싶었는 줄 알아? 에에엑을 하는 동안 보스를 다 돌았습니다. 이렇게 마우스를 와리가리 하면서 우클릭 해주면 빠르게 팔 수 있어요. 우와 개꿀팁 쩔어. 마일리지 정산해줍니다. 아까 영환불 태벨에 발라보겠습니다. 바르기 전 luck 십육, 바르기 후 luck 사십. 이번에는 명장의 큐브 재료를 사줍니다. 수율은 장크랑 비슷한데 회전율은 좀 낮아요. 일단 시세에 맞게 이천팔백십일만 원에 올립니다. 명큐, 장큐 같은 아이템들은 제작 피로도 때문에 서버 내 총 재고량이 한계가 있는 템들이라서 누군가가 뭐 오토 스틸 두 줄이라던가 큐브들로 멸망전을 한다면 이때는 서버 큐들을 다 싹쓸이 해가기 때문에 반드시 팔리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편집하면서 보니까 너무 싸게 올린 듯 몬스터파크 두 판 해줍니다. 이거 보니까 오늘 몸파 깜빡한 거 생각남. 색소 주간퀘 해줍니다. 황금꽃이네. 해주는 게
인지상정.
주시오일 떴네요. 대박색. 이 정도면 호화로운 하와이 리조트에서 코코넛 빨대 도둑 엄준식.
뭔 개.
퀘스트를 완료하고 희망석 개당 백오만 원에 올려줍니다. 나이트워커의 밥줄 스킬 장크 만들기를 해줍니다. 유니온 코인 정산해줍니다. 유니온 코인을 줄이면 유코, 유령 코끼리, 거상. 유니온 애잠 구매했습니다. 아까 전에 잠재 없는 타임리스 문라이트에 발라줍니다. 와, 교불 애잠이 성공하다니 무조건 실패하는 무슨 법칙이 깨졌어. 아인슈타인이 광짝춤을 추며 부활해서 헤드뱅잉 twerking을 추겠는. 아까 잠재 없던 것들 일반 잠재 주문서 전부 발라줍니다. 이제 수상한 큐브를 돌려서 아무 스탯 레어 한 줄 띄워줍니다. 제작 쿨타임 됐다 싶으면 바로바로 큐브 만들어주세요. 킹장이 큐브 이천팔백칠십칠만 원 올려줍니다. 힘 삼 퍼센트 백이십제 망토 이백만 원 올려줍니다. luck 플러스 삼 퍼센트도 이백만 원 올립니다. 에픽 망토는 천사백사십사만 원에 올렸습니다. 대충 시세를 찾아보는데 유니크 망토를 천오백만 원에 팔고 있더라고요. 일단 납치합니다. 아까 하고 받은 인장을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뭐야, 에이치피 두 줄이잖아. 쩌러레 치고.
쉴드 치 쉴드 치.
시세 검색해보니 에이치피 십이 퍼센트가 이천칠백칠십칠만 원이네요. 이천사백사십사만 원 올리겠습니다. 와, 진짜 너무 싸다디. 심볼 퀘스트 해줍니다. 코인작이 주목적이기 때문에 몬스터 잡는 거 위주로만 했습니다. 칠월 이십칠일 코인작을 완료했습니다. 코인 등급업 해줍니다. 보상은 경험치 올려주는 물약입니다. 사용하니까 약 삼 퍼센트 올랐네요. 개똥만큼 오르네. 헤이븐 주간퀘 해줍니다. 크리티아스 주간퀘도 해줍니다. 자정만 되면 렉 걸리는 게임.
이제 시작이야.
칠월 이십팔일 일퀘 받아줍니다. 카오스벨룸 티켓 써줍니다. 카오를 욕하면 카오 스벨룸. 내가 이딴 놈한테 맨날 처맞고 죽다니. 벨룸은 자괴감에 입이 다물어지지 않았다고 한다. 파프무기 대충 시세 검색해 보겠습니다. 스태프 삼백이십만 원, 아델무기 백오십만 원, 아데 삼백만 원, 대벤저 사백만 원, 활 오백만 원, 보관 이백구십팔만 원, 체인 오백만 원, 파프부채 육백만 원, 한손도끼 칠백구십칠만 원, 파프단검 이백만 원. 한손도끼가 제일 비싼 것 같군요. 데몬슬레이어가 가장 센 직업인가?
상점 등장. 중급 아이템 결정 털어줍니다. 이거 하나당 칠만 원인데 백 원에 파네. 호구색 작품 일 초컷 보여드림. 와, 에픽 소울 슈터 백이십 제 이하여서 몇백만원 받을 수 있을 겁니다. 매그너스 잡아줍니다. 백삼십 제 전신갑옷이 나왔네요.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에 팔 수 있습니다. 오늘 정말 운수가 좋은 걸. 설렁탕을 싸먹어야겠다. 테일을 잡아줍니다. 실블트 아까 까고 받은 큐브 어차피 교환도 안 돼서 실블링에다 돌려봤습니다. 컷. 현상금 주머니에서 나온 괴불 황금망치 우리 집 방구석에 있는 멜로디온 같군. 여기다가 발라봅니다. 성공했군. 꼭 이런 아이템은 강화가 잘 돼. 잠재가 됐으니 민첩 칠십 퍼센트 발라줍니다. 저 예산 고퀄리티 보통 핑크빈 잡아줍니다. 와, 벨트 쩌러레 치고 결정석 기타템들 다 판다. 장비 분해해줍니다. 장비가 너무 열이 받아서 분해했어. 골크벨 백오십만 원, 백삼십 제 전신 사십만 원, 에픽 소울 슈터 삼백만 원, 파푸한 손도끼 오백오십오만 원, 아까 만든 실블 사백만 원, 명규 이천칠백팔십오만 원 올려줍니다. 보수 마일리지 정산해줍니다. 칠백 마일리지 적립 펫 살리는 캐시템 전액 마일리지 구매해줍니다. 신보 테스트 시작합니다. 네, 아까 본 장면 같다고요? 맞아요. 계속 나올 거예요.
그 다음 날도, 다음 날도, 다음 날도.
데일리 기프트 주문이 현작 오백 개, 몬스터파크 두 판 해줍니다. 이십팔 일 코인작도 완료. 내가 제일 기대되는 시간 죽순 명큐 돌려봅니다. 아 맞다. 선인발 수련 이십팔 일은 백십삼 개 받았네요. 마지막으로 명큐나 만들고 꺼야겠다. 이천칠백만 원 올려줍니다. 이십팔 일은 그렇게 종료.
자, 이제 시작이야.
오늘은 이십구 일입니다. 그냥 간단하게 코인만 모으려고 합니다. 아, 안 팔렸네. 첫 단추부터 잘못 깨졌어. 일단 와, 인장 쩌러레 치고 라고 할 줄 알았냐. 키, 넌 별로 쓸모없어. 우리 집 멜로디온하고 똑같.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
타임리스 문라이트 빼고는 다 잘 팔렸네요. 시작은 항상 장표 제작으로 시작합니다. 천삼백만 원 올려줍니다. 몬스터파크 두 판 해줍니다. 이맥 도는 이유는 그냥 맨 위에 있어서요. 선인발 수련해줍니다. 나 너무 시간 열심히 하는 듯. 이러다가 나루토 선인 모드 쓰긴. 이십구 일은 백십 개 받았네요. 장인의 큐브 잘 아니 수수료가 육십오만 원 실화냐? 공항도둑도 이렇게는 안해.
그 다음 날도,
일퇴 겸 코인작을 해줍니다. 계속 똑같습니다. 쿨 됐다 싶으면 큐브 만들고 다시 코인 캐고.
그 다음 날도.
칠월 삼십일입니다. 이 날 지금 핸드폰 영상들 옮기고 있어서 안 물어봤다요. 다야야야 경매장 거의 다 팔렸군요. 거의 일 점 이억 벌었네요. 이 정도면.
에픽 망토 천사백팔십팔만 원 올려줍니다. 선인바에 수련합니다. 삼십 일은 코인 백십일 개 받았네요. 몬스터파크 두 판 해줍니다. 또 일 회 겸 코인작 해줍니다. 엘보가 떴네요.
정정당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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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
보상은 순백 십 호 두 장이네요. 틈틈이 장큐 만들어줍니다. 천사백삼십삼만 원 올려줍니다. 순백 두 장, 개당 사백칠십만 원. 유니온 테스트 해줍니다. 애잠 구매 백이십 제 망토에 발라줍니다. 과학, 내가 뭘 안 했는지 까먹었어. 몬스터 컬렉션 안 했군. 마일리지 정산합니다. 마일리지 레드큐브 구매합니다. 레드큐브 카오스링에 돌려봅니다. 과학, 형님들 구역 이에서 나머지 코인작 해줍니다. 평화롭게 주간 보스를 돌고 있는 아 갈레온.
강해졌군. 메
평화로운 어느 날 저는 힐라를 잡으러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응, 뭐야, 설마. 와, 튕겼네. 억울하게 튕겼는데 한번 들어갔다고 다시 안 들어보내준다. 딱딱한 힐라 먼저 안 잡길 잘했네. 카오스킹 크기를 줄이면 개꿀.
너 인성 문제 있어?
마일리지 정산해줍니다. 산 마일리지 적립했네요. 마일리지 레드큐브 사줍니다. 카오스링 돌려봅니다. 과연 결과는 육십 초 후에 공개. 결정석 강매. 카르타 조각 가줍니다. 주옥은 코탈, 코딱지, 바퀴벌레, 무좀, 똥파리, 피지, 가슴털이네요. 보다보니까 햇반 가져와야 쓰가 대충 시세에 맞게 올려줍니다. 자정을 넘어 삼십일 일이 되었습니다. 장비작템들 분해해줍니다. 아까 올린 주호, 코탈, 코딱지, 바퀴벌레, 무좀, 똥파리, 피지, 승가털 다 팔렸네요. 골클배 백십칠만 원 올려줍니다. 핑크, 비성배 이백사십만 원 올려줍니다. 이 캐릭터 이름이 아쿠아임, 아쿠아틱, 아쿠아틱 백구십오만 원 올려줍니다. 다음은 메커네이터 합성을 해줍니다. 이거 주옵이 좋은 것 뜨면 꽤 값 좀 받아먹을 수 있다고. 자, 결과는 말똥, 쓰레기, 돈벌레, 조별과제, 하말똥, 계란 먹은 방구네요. 킹리니 큐브나 만들어줍니다. 오늘도 선인바에 수렴해줍니다. 와, 쩔어. 천백사십육 점이야. 비급 수렴해줍니다. 죽순 명큐 사줍니다. 몬스터파크 두 판 해줍니다. 데자뷰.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심볼트 겸 코인작 해줍니다. 내 헬른 깰 때쯤 다 모입니다. 보충 수렴 해줍니다. Gemstone 세 개 줘서 여러 주간 퀘스트도 해줍니다. 이제 일일 보스 돌아줍니다. 마일리지 레큐 사야 해서 매일 보스 마일리지 적립해야 합니다. 잡다한 장비템 분해하고 배지 십칠만 원, 인삼퍼 망토 백오십만 원, 파란별 칠십팔만 원, gemstone 네 개 개당 오백삼십삼만 원 올려줍니다. 아무도 안하는 길드 출석. 삼십일 일은 여기서 종료.
강해졌군. 메이플월드의 사람들은. 하지만.